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2페이지 행태과학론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론이 먼저 발달을 하고요. 그 다음에 행태과학론 이꼴 행동과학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사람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행동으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행동을 강조한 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특징에서 기역번. 자, 예전에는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는데 지금처럼 사회과학만 갖고도 설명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현대로 올수록 인간의 행동을 유발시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사회과학만 갖고는 이야기가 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과학만 갖고 인간 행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인식들이 점점 커지면서 인간관계론이 만들어진 다음에 행태과학론이 나오는 건데요. 자, 특히 여기에서 보면 니은번에서도 보세요. 과학적인 방법을 여기서도 강조했고요. 그 다음에 리을번에서도 항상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종합과학적 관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종합과학적 접근이라고 한다는 건 뭐냐면 사회과학만 갖고는 인간의 행동을 설명할 수 없어요. 왜요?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려니까 교육학도 들어가야 되죠. 심리학도 들어가야 되죠. 이러한 것들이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야지만이 인간이 행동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종합과학적 관점이다. 이게 시험 문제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인간 행위의 일반화와 객관화를 시도한 이론입니다. 자, 그 다음 인간 자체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과학 지식을 체계화한 학문으로서 업무 자체의 속성, 인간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기술과 능력을 사용하는 정도 범위에 중점을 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역번, 디귿번, 리을번 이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2번에서는 그러면 인간이 행동으로 나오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라는 게 또 실제 문제였거든요. 그러면 인간이 행동으로 나오려면 동기부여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행동으로 나오게 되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가 뭐예요? 공부를 하겠다 그래서 열심히 서치하고, 그쵸? 내가 열심히 공부하겠다라고 동기부여가 돼서 현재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잖아요. 그죠? 공부하겠다. 동기부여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가이드를 하는 거, 이게 리더십이겠죠. 그래서 이런 동기부여와 또 여러분들 리더십에도 셀프 리더십, 요즘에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게 셀프 리더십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통제해서 리더십을 펼쳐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기부여와 리더십이 여기에 인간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은 이 두 가지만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나중에 리더십 지휘 파트에 들어가면 동기부여 이론, 그 다음에 리더십 이론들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럼 그때 이게 나와요. 동기부여 이론의 매슬로우의 욕구단계 이론, 알데퍼의 ERG, 그 다음에 허즈버그의 XY, D 요인론, 아니 허즈버그의 XY가 아니라 허즈버그의 E 요인론. E 요인론은 뭐냐면 동기 위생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맥그리거의 XY 이론, 맥클렐랜드의 성취동기 이론, 브룸의 기대 이론. 그래서 각종의 동기부여 이론들을 공부하게 돼요. 그러면 그때는 저절로 이게 알게 돼요. 처음에 공부하시면서 동기부여 이론 열심히 이거 외워야지. 여기에서 지금 짐 빼지 마세요. G 파트에서 자세하게 공부를 하실 겁니다. 리더십 이론도요. 자질 이론, 행동 이론, 상황 이론을 또 각각의 리더십 이론에 따라서 특성, 뭐 장단점 공부 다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옆에 박스에 있는 거 외울 필요는 없고, 아, 동기부여 이론과 리더십 이론이 인간 행위에 영향을 미치겠구나. 그래서 행태과학론에 영향을 미치는 이론 두 가지, 동기부여 이론, 리더십 이론이 있구나 정도만 여기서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3번 행태과학론이 관리에 미친 영향도요. 실제 문제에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1번이 근로자의 욕구 충족, 성취감 향상, 2번이 의사결정 참여 과정의 참여기회 확대, 세 번째 상황에 적합한 근로감독활동, 네 번째 인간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및 관리 훈련. 이게 네 가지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 관리에 미친 영향 기억하실 필요 있습니다. 다음 의사결정론은 거의 나오지도 않고요. 여기도 사이먼이 뭐 주장했다? 뭐 안 외우셔도 돼요. 자, 중요한 거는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해야지만이 조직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런데 의사결정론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기획 파트에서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챕터가 따로 있어요. 어디에 있냐? 95페이지 한번 보실까요? 95페이지에 보면 의사결정이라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굉장히 자세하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관리 이론에서는 의사결정 이론은 나오진 않는다. <laughs> 어떤 선생님 벌써 바로 X 하셨는데 사실 X 하셔도 돼요. 이 부분은.